내가 자리가 남아 돌아.
야, 저거는 필요 없어. 손패들 조그만 거는 바다에서.
폼이.
아이씨, 바다에서 그거 쓸 일이 어디 있어.
형 샀는데 폼이잖아.
민물에서 써야지.
저봐, 이때까지 기다리는데 혼자 나간다. 차문 잠근 거야?
올 거 아니야. 차문 확인했어 지금.
에이,
여기 내려가기는 좋지. 요 앞에 요 앞에가 있어서 물속으로 이렇게.
원래 단단했거든요.
아니야.
손을 저기 가. 하나, 하나, 둘,
도들.
어이, 어? 아!
왜?
이걸 안 들고 왔다.
뭐?
그렇지? 고기 잡으면 큰일인데. 그건 뭐예요?
응?
못 잡을 거라는 거예요? 아니면 어?
<laughs>
못 잡을 거라는 거야? 뭐야?
어서 갖고 와.
어, 그러니까 원래 그 멘트 아니야?
내 거 빌려줘? 어어어. 내 거 빌려줘? 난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으니까 내 거 빌려줄게.
형 잡으셔. 그냥 잘라보셔요. 좀 안 주고 아유. 좀 안 주고 다.
너무 오지 말고 뒤로 뒤로 빠져서 아니요, 아니요, 트렌드 좀
저기 더 비싸. 내가 형이랑 하려고 내가 이거, 이걸 사는 거야.
잡어 이거를. 안녕하세요, 하늘나는 배스입니다. 아, 오늘 의항, 의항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처음 바다 나왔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작년 사월 이십일일 날 의항해수욕장을 왔더라고요. 근데 오늘이 사월 이십일, 하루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일기예보상에 날씨가 굉장히 좋고 해가 많이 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사실 나와보니까 해가 없어요. 잔뜩 흐렸어요. 그렇지만 파고는 없고, 아, 너울도 없고 그런 환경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나오신 분이 벌써 광어를 한수했다는 소식이 들었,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급해지고 있습니다. 돌고래님 한마디 하셔야죠. 같이 나왔는데.
아우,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하나맨이 직접 만드신 수제 아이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시간 안에 조과가 나오면 꼭 연락드리겠습니다.
소개 쓰지 아이템. <laughs> 제가 오늘 마법의 아이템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 갖고 아, 오늘 조과가 좋으면 아, 요거 제작하는 방법을 동영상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나 이거 아까 이거 봉돌 달아놨는데 봉돌 어디 갔냐?
원래 봉투는 안 줬잖아. 내보고 달아라 그랬잖아.
아, 니 거구나. 아, 나 내 건 줄 알았어.
그리고 나 달아면 되지. 아, 왜 그러세요?
아, 내 거는 틀림없이 봉돌을 달았는데 없어가지고.
그러세요.
아, 간만에 바다 나오니까 또 아기자기한 맛에서 확 트인 맛이 있으니까 또 바다의 메리트가 또 따로 있죠. 확 트이고 좋습니다. 아이고, 의항해수욕장을 여러 번 왔는데 오늘처럼 잔잔한 거 처음이에요. 의항해수욕장엔 좋은 기억이 없어요. 런칭할 때마다 파도하고 싸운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오늘은 잔잔하고 좋아요. 아, 이런 거 엉키면은 참 어려운데, 아이고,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위에 프로.
아, 하나배형 이거 단차가 지금 삼십 센티미터가 넘잖아.
에이, 달린 게 많으니까 주렁주렁. 더 단차 조절해서 쓰게 돼 있는 거야.
그래요?
응?
하나배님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 인사해.
안녕하세요. 에, 바보 같아서 닉네임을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laughs> 좀 했어요?
광어 한 마리 했어요, 광어.
어, 나 못 잡으면 이따 그 내 술안주야.
<laughs> 당연히 술 한잔 해드려야죠.
<laughs>
하나배님 때문에 여기서 잡게 된 건데.
많이 잡으세요.
예, 저쪽, 저쪽에 많이, 이쪽은 없는 것 같은데.
아까 그 배들 들어오는 게 낚싯배 그게 거기 한 군데가 포인트고, 근데 이제 어참을 닫고 하니까 찍어놨다고 거기 한 포인트고, 그 다음에 저쪽이 포인트인데 지금 물이 세 갖고 안 들어가잖아 들.
아, 저쪽은 좀 물 약해진데. 지금은 약해졌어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만 저기 간조니까.
아까 세져갖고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했어요?
아니요.
아니, 친구, 친구분은 오자마자 잡았는데 뭐 했어요? 나도 못 잡았는데 뭐. <laughs> 걸었습니다. 걸었다. 고래야 걸었다. 걸었습니다. 뭔지 모르겠습니다. 나와봐야지. 몰라, 나도 건져봐야 돼. 하하, 이거 뭐야? 농어다. 농어. 어. 아이고, 새끼 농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laughs> 새끼 농어가 나왔어요. 아이고, 이쁘장한 농어가 나와서 점농어인가 봐요. 자, 드디어 그 제가 만들어 갖고 온 이 채비 효과 봤습니다. 이걸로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저기에서 쭉 오다가 여기가 이렇게 험프에 지금. 그러니까 그 사면 고를 노려야 돼. 거기서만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 거라고.
야, 벌써 배고파.
잠이야.
이따가 밥 먹을 때 얻어 먹어야 돼. 우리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 아씨, 입질 했는데 쪼고 그냥 갔어. 어이씨, 왜 쪼고 가? 먹어야지. 어, 걸었어. 오, 이거 봐. 요, 요 라인에서 나오잖아. 뭐야?
어, 광어요.
오,
오,
훌륭해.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잘하시는 분, 잘하시는 분.
아, 모양이 좋다니까. 아, 진짜 얘는 광어가 힘이 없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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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정도면 힘 좋지.
아, 딱 크네. 그립 없어.
맞습니다.
어, 두 분 다 광어만 잡았어. 한 사람씩. 광어 킬러야. 두 사람이 잡았으니까 한 마리 우리가 뺏어야지.
네.
내가 양호자 그랬잖아.
아니야, 아직까지 시간은 있어. 고래가 한 마리만 잡으면 돼.
이제 잡으시는 거야.
와, 좋아요. 숏 바이트가 하도 심해갖고 지그헤드로 교체했습니다. 교체하고 있습니다. 지그헤드로 한번 해보고 숏 바이트를 하는 애들이 작은 애들인지 한번 확인 좀 해보려고요. 어떤 애들이 숏 바이트를 계속 하는지. 지그헤드 사분의 삼 온스입니다. 걸었습니다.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럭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끌려오는 뿜이. 아이고, 에럭 나왔네. <laughs> 에럭이 나왔어. 에럭이 나왔어. 가만 있어보라, 가만 있어보라.
아우, 따가워, 씨. 어우, 이 새끼 이거 등허리 세우고 있는 거 봐. 오, 광어입니다. 어이짜. 오래야, 횟감이, 횟감이 이제 걱정 안 해도 돼. 내가 잡았어. 에이. 어우, 씨. 얘는 무서워, 바늘, 입이. 광어는 조심해야지. 이빨이 완전 송곳처럼 생겨가지고. 자, 핑크 웜으로, 핑크색 웜으로 다운 샷 단차 오십 센티미터 주고 했습니다. 오십 센티미터 주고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지형이 마사토 같은 데하고 모래바다하고 경계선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계속 해봤는데 나와줬네요. 어, 내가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는 안 되지만 구천구백 원짜리 깻잎 나왔습니다. 작아도, 작아도 돼.
오늘 너무 실수하는 거 아니야?
어?
실수로 오늘 너무 많이 잡는 거 아니냐고.
자, 너 내 실력을 띄엄띄엄 알아, 자꾸만.
잡으면 또 실력이.
잡았다.
어? 아, 나도.
에이, 너무 작아. <laughs>
오늘 몇 도 뜨는데?
이쁜 에럭이, 사호 이쁜 에럭이 나왔습니다. 방생 사이즈.
걸었다! 어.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빨리 여기서 해. 여기, 여기. 나온 데서 나와.
아, 내가 다 뽑아놓은 거를 그거 와갖고 자꾸 찍어봐. 아, 짜증나.
다운샷으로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고래야, 언제 나갈래? 어? 나가지 뭐. 그러자. 저는 랜딩하러 나갑니다.
이거. 자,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어우, 많이 잡았네요.
광어 두 개, 어, 에럭은 버리고, 예, 농어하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좋습니다. 에렉은 버리고, 어,
자,
소주 한 세 병은 먹겠는데?
돌고래님이 업그레이드한 카약. 제 거랑 똑같은 카약인데 십삼 피트짜리입니다. 제 거는 십 피트고. 자, 요게 제 카약. <laughs> 아담합니다, 제 거는. 자, 이제 이거를 회를 떠서 먹방 시작하겠습니다.